자, 반갑습니다. 주식회사 abcfx입니다. 오늘은 이제 시월 십삼일부터 크리스마스 트리에 들어가는 어, 당사의 스노우젯 제품입니다. 특허 어, 기능이 다양하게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독립적으로 독립적으로 기둥을 세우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? 이런 부분들 다 저희 회사 특허고, 또 기둥을 세우는 방식도 특허고, 그 다음에 눈의 굵기를 조절하는 방식도 특허고, 그 다음에 히터, 히팅 장치를 부착하는 방법도 특허고, 뭐 또 방우, 방한 기능, 뭐 다양한 기능들이 이 내장되어 있습니다. 자, 한번 틀어주세요. 어, 왜 모두 abcfx의 제품을 사용하느냐? 그거는 자, 보시면은, 자, 여러분, 어, 끝내줍니다. 이거 뭐 말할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? 자, 보십시오. 어, 당사 제품은 또 용액 또한 국가기관의 에, 안전성 검사 시험 성적서가 있고, 어, 칠십이 시간 동안 노출되어도 자극지수가 영 점 영이라는 그런 인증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뭐 소재나 이런 부분들을 감히 저희 회사 전 세계 그 어떤 업체도 저희 회사의 소재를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, 자, 곧 여러분들을 만나러 갑니다. 감사합니다. 주식회사 abcfx입니다.